안녕하세요. 태인원예박사입니다. 자, 오늘은 어, 고추 농가, 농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그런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근데 그 가장 중요한 것이 진짜 아무것도 아닌 부분이에요. 어떻게 보면 어, 아무것도 아닌 것 같다, 생색내면서 방송한다 이렇게 말씀할 수도 있는데, 어, 많은 농가분들이 이 고추 농사에 있어서 어, 좀 많이 실수하는 그런 부분이지 않을까 싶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. 어, 많은 농가분들이 어, 고추 농사 어, 뿐만이 아니고 다른 부분의 농사를 다 겸업을 하고 있, 있기 때문에 이, 어, 그때 당시에 예를 들어 고추 정식을 하기 전에 이 비니, 노타를 치고 경운을 하, 아, 경운을 하고 노타를 치고 그 다음에 피복을 하는 데 있어서 어, 날짜를 촉박하게 갖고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근데 이제 그때 당시에 이제 날이 좋다면은 상관이 없지만 비가 온다거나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이 땅이, 땅이 이렇게 덩어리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이렇게 되면 딱 비닐을, 노타를 치고 비닐을 치기 전에 땅이 매끄럼하게 이렇게 이쁘게 이렇게 돼야 되는데, 이렇게 중간중간에 덩어리진 이런 흙이 있다고 하면 고추 정식을 했을 경우에 어, 이 흙이 뿌리 쪽 근권 그쪽에 땅이 뜨게 됩니다. 뿌리 쪽에 이게 밀착이 안 되고요. 물론 물을 주겠지만 덩어리 좀 덩어리가 진 정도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날이 이렇게 좋고 또 비 양이 없고 이렇게 좀 땅이 마-, 메말랐을 때 미리 어, 비료나 퇴비가 미리 살포가 돼 가지고 어, 어, 노타를 치고 어, 두럭을 이랑을 만든 다음에 피복을 미리 해놔라, 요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아, 진짜 아무것도 아니죠. 그렇지만 많은 농가분들이 이 고추 농사만 갖고 이렇게 농사를 운영을 하고 그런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 또 다른 일들이 이렇게 겹치게 되거나 그렇게 되면 일이 미뤄지게 되고, 또는 어, 노타를 부탁하는 또 그런 부분들이 있잖아요. 그런 부분에 있어서 여러 가지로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비닐이 피복을 하고, 비닐이 피복을 하기, 할 때는 이렇게 땅이 이렇게 뭐라 해야 돼, 이렇게 고실고실이라고 제가 많이 <laughs> 표현을 하는데, 어, 좀 이렇게 고른 상태에서, 어, 피복, 피복을 어, 해주면, 어, 고추 농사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부분이 아니, 아닌가 싶습니다. 어, 왜 그러냐고요? 이렇게 하면, 아, 고추 포트에, 어, 모양의 뿌리를 갖다가 이게 정식을 하게 되면 땅이, 어, 덩어리가 지게 되면 이 포트 고추 뿌리를 딱 감싸 안지를 못합니다. 아, 그런 부분이 제일 중요해요. 이게 중간에 뿌리가 떠 있게 되면 그때 뿌리는 어느 정도 또 나갈 수도 있지만 그놈이 치고 나가는 속도가 상대적으로 나쁘고, 그 아울러서 좀 칼슘 결핍이라든가 그런 문제가 발생이 될 수 있어요. 어, 아무래도 이런, 이 방송을 보신 분들은 미리미리, 어, 노타를 치고, 어, 피복을 해서 좀, 음, 땅이 상태가 좋은 상황에서 어, 이런 작업들이 이루어지면 대단히 좋을 것 같습니다. 또 이렇게 되면 또 문제가 하나가 있죠. 뭐가 문제냐? 음, 바람과 고라니 두 가지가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. 아, 바람이 중간중간에 지금도 어제 그 뭐 삼월 이 꽃피는 삼월에 어, 눈이 대설 경보가 있질 않나, 좀 그런 부분이 참, 참 희한한 날이 계속되고 있는데, 이런 부분들 감안하면 또 강풍주의보나 또 그런 부분이 있을 수 있어서 피복을 한 후에는 잘 덮어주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. 또 가장 큰 부분인 고라니, 고라니 같은 경우는 어, 망을 치더라도 주위에 망 같은 거 이렇게 치더라도, 저기 망 쳐져 있네요. 저, 저 망, 망을 치더라도 저기 있네. 어, 망을 치더라도 어, 고라니들이 뛰어다니게 되면 어, 오히려 그 고추밭에 갇혀가지고 더 엉망으로 만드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럴 때는 그 농약 중에 엘산 유제라고 있습니다. 냄새가 많이 나는 거. 엘산 유제를 통에 이렇게 담아가지고 어, 그런 부분들을 밭 주위에 어, 밭 주위에 이렇게 여기 다 밭에 뿌릴 필요가 없어요. 밭 주위로 이렇게 어, 초입구라든가 주변에 밭두렁 같은 데를 이렇게 어, 농약통에다가 어, 넣어가지고, 희석 배율은 그냥 한 병을 다 넣어도 되고요. 작물이 없기 때문에 어, 한 절반 정도, 밭이 넓다면 절반 정도 넣어가지고 하게 되면 어, 정식할 때까지는 어, 고라니가 많이 오진 않습니다. 어, 아무쪼록 어, 밭, 밭 준비부터 해가지고 좀 올해는 더 어, 대한민국 많이 어렵잖아요. 더 많은 수확물과 더 많은 어, 결과물을, 좋은 결과물을 얻었으면 대단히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